뭐야? 너 누구세요? 처음 본데 얘는? 고개가 늦었습니다. 어, 족장. <gasps> 얘 그럼 죽나 보다 미래. 족장 바뀌는 걸로 아는데.
<laughs> 개웃기네.
<laughs>
얘들아, 귓속말로. 귓속말로 말해줘라.
이누네코 유튜브 디씨.
곧, 곧 죽으실 거예요. 그래.
근데 몇 년 후인지를 모른다. 테바를 찾아래. 어? 테바, 테바 걘데? 테바가 족장 낸다.
테바가 그럼 이렇게 죽이는 거네, 칸.
헐. 아버지, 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
아, 아들, 아들, 아빠와 아들이가. 아,
몰라요. 모르지. 웬만하면 근데 이런 애들은 지네, 지네 아들내미한테 다 물려주지 않겠나? 걔도 시드한테 물려준다 애가 지 아들이다 애가.
그렇지.
봐라. 족장이라는 막강한 권력을 가졌는데, 어?
욕하는 줄 알았네.
쥐도새도 모르는 그런 사람한테 주고 싶겠나? 아들한테 줘야지.
아들이 만약에 폐급이면
그럼 아들을 갱생시켜야지. 하다 포기하면은 둘째 낳아야지. 아니면은 빨리 빨리 내가 죽기 전에 손주가 보고 싶구나 라고 해가지고 딱 아들을 딱 애를 갖게 한 다음에 그 애한테 이제 물려주는 거지.
꼬셔가지고, 어. 근데 유전인데, 애도, 애도 폐급일 것 같은데.
그럼 아빠도, 그러면 족장도 이미 배급인데?
그 이제 잘 알고 보니 족장 아들이 아닌 거지.
아, 주워온 자식.
배다른, 배다른 애거든, 배다른 애. 이게 한국식 드라마 아이가.
왜 너는 나를 만나서. 기억도 안 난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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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때 점 찍은 거밖에 기억 안 난다. 김민규!
와, 씨, 마이크 깨지는 거 봐라.
<laughs>
마이크 개 찢어지는데. <laughs> 얼마나 높았던 거지? 너는 몸이 많이 약하셨나 보네. 리젤, 리젤포스의 뼈가 부러진 게 아니고 링크의 뼈가 부러진 것 같은데.
아! 테바는 어디 있을까? 테바의 아내인 사키라면 행방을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 사키를 만나는 거구나. 테바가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사키가 어디 있노? 우씨, 사키다.
와, 씨.
<laughs> 가르쳐주세요. 남편이 향한 곳은 헤브라 산맥 기슭 리노스 고개. 저기 올라가는 게 아니었네. 니 나중에 출리라는 애 낳는다잉. 리발이 근데 태워준다 하지 않았어요? 애 태우는데? 태워줘. 왜, 왜, 테바 왜, 테바 왜? 니도 이제 시드처럼 도망가나? 아, 한 대 맞았구나. <gasps> 그래서 출리한테 활하고 그런 거를 빨리 물려줬나? 다리 다쳐서? 혹시 왕눈에서 다리에 붕대 감고 있었나? 목발을 하고 있었나? 어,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왕린의 창, 씨. 공격력 이십이밖에 안 되는데 그냥 버려야겠다 쓰고. 무기는 들지 않으면 의미 없어요 라고 컨셉을 잡아보죠 이번엔.
<laughs>
너도 하체 부실이네.
용사 괜히? 아, 백 년 동안 잤다 애가.
아, 근육이 좀. <laughs> 아, 오케이.
어, 좀 그럴 수 있겠다. 오! 휴! 어, 뭐야, 이거 상자 아니었나? 어, 상자인 줄 알고 온 건데. 바람의 커스가눈. 보자, 패턴 좀 보자. 에이씨. 원거리가 뒤져라, 니는. 단숨에 공격해. 끝. 여기 내가 올라가는 곳이 아니었네. 얘가 올라가네. 여자애가 잘못, 말을 좀 이상하게 했다. 오해 소지가 있게 말했다. 누구고? 춘리 엄마가 X를 길게 눌러 점프하면 발동합니다. 오. 오, 이거 개 높은데? 어? 춘리다.
개 귀엽네.
근데 진짜 몇 년 안 됐나 보네, 그러면.
헐, 미친, 개 귀엽다.
형아도 나중에 놀러와. 와, 그런 놈이 나중에는 그냥 링크라고 부르고, 씨백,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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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남? 어, 게다가 남자야?
이미, 이미 애가 있었네. 내가 테바한테 스포일러 한 게 아니네. 아, 내가 장명해줄라 했는데, 춘리로. 에, 살려줘. 날 보내줘. 나 너희 할아버지랑 알아. 와우. 아, 아, 체력 필요하나.
알바노.
장난치나. 소코마데다. 어, 뭐야. 헐, 저장 안 했나? 아, 여기 저장해도 이렇게 되네? 아, 이걸 걸어가는 걸 막아놨다고? 쉣. 아니, 나는 옆에 돌 떨어지길래 리액션 한 건데 이걸 내가 맞는 리액션이 돼버렸네. 오, 어? 종려인데? 종려? 떠올랐어. 다, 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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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 누구고? 다르케르? 안 그래도 저희 엄마도 오늘 말씀하시던데. 아! 얘들 공격도 함? 아씨, 폭탄화살 장착돼 있었어요. 아, 니가 대포알이라고? 아, 종족이 아니라 약간 윤돌이만 좀 멍청한 것 같다. 이렇게 맨날 부딪히니까 머리가 나빠지지. 웃잖아. 그 머리 때리면은 멍청해진다는 속설이 진짜였나 보다. 봐요, 봐요, 봐요. 지금 또 뇌세포 세 번 죽었다. 기절했다. 이제 순간 기억 상실증 생겼다. 불쌍하다. 나 이제 왕눈에서 윤돌이 잘 못 쓰겠는데. 윙크로, 텔레파시로.
<laughs> 니가 쓸 줄 모르네. 링크는 쓸 수 있는데 막 어 목소리도 듣고 그런다고. 걸렸네? <laughs> 야, 뱃살 좀 빼라. 엥? 왜 미니맵이랑 얘랑 위치가 다르죠? 지금은 안 되는 건가? 오케이, 다 막았죠? 아아아아! 오씨, 떨어질 뻔. 돌리다가 붕. 얼마나 날아가는 거야? 너무 멀리 가는데? 너무 빨랐나? 가자. 야, 다 해놨다. 가자. 첫 번째 대포가 그럼 어디 있는 거야? 출발하자마자 있는 건가 설마? 설마 그 다리 내리는 그건가? 그러면? 아, 윤돌이만 아니었어도 빨리 가는데 이 대포가 첫 번째가 아니란 거네요. 얘는 왕눈에서도 잘 안 오더니 여기서도 이러네. 종특이었네 이거. 아, 들어가. 니 하나도 안 불쌍하다 이제. 걔네 피해서 가라 해서요. 걔네 피해서 갔죠. 대포 심지어 마지막 거밖에 못 봤어요. 아닌가, 마지막 앞에 것도 봤나? 아, 그럼 이 돼지 데리고 또 그걸 다 걸어가야 되네. 어, 왔다 왔다. 아! 아, 씨. 저씨, 저씨. 왜 또 뭐가 불만이야? 배고파? 입 벌리면 레이저 쏘는 게 나오겠지? 귀하다고요? 꼬리로 쏘나? 아닌데, 그럼 정갈인데. 꽃이네, 꽃. 아까 아들내미 한번 쳐다보던데. 걸어! 빨리 손들라고 윤돌. 너무 해맑네. 뭐라 하지도 못하겠네. 아직 모자라? 진짜 열 칸은 있어야 되나? 짜증나네. 됐다. 우씨. 저런 거지. 패링을 해서 공을 날리란 건가? 아, 어디 봐, 씨. 뭐 흔적도 없어졌는데? 여기도 마구간 있네? 그래요. 이전작에 마구간 하나밖에 못 찾았어요. 아, 다음 작에. <laughs> 예쁘네요. 아, 아니. 호구당, 호갱당할 뻔했네.
어디가? 누구 러시세요? 어, 니가 맞으세요. 무기 바꿔서. 아무것도 안 올라가 있구나. 아, 놀래라! 씨. 어, 여기는 아직도 루, 여기는 계속 루즈가 통치하나 보네. 야, 왜 미래에 더 어려진 것 같냐? 망했는데? 아니, 빨리 왔어야지. <laughs> 참네. 됐다, 됐다.